네, 다음 소식입니다. 정부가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의 일부를 떼어내 대학에 지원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초중등 교육 예산은 넉넉한 반면 고등교육에 대한 지원은 부족하다는 건데요. 학생 수가 계속 줄어드는 현실을 반영해 내국세와 연동되는 방식 자체를 바꿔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지난 50년간 유지되어 온 교육교부금 제도 개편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학생 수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가운데 내국세의 20.79%를 자동으로 배분하는 방식은 더 이상 적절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선 전체 교육 예산의 85%가 초중등 교육에 집중되는 등 재정 칸막이로 인한 불균형 문제부터 개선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초중등교육과 고등교육은 국가 인재 양성 관점에서 긴밀히 연결되어 있으며 교육 재정을 바라보는 보다 통합적인 시각이 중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방대학을 지역 발전의 거점으로 키우고 신기술 첨단 분야 인재를 집중 양성하는 등 고등교육 당면 과제에 효과적으로 투자하고자 합니다.
초중등 교육에 쓰이는 지방교육재정교부금 중에서 교육세 일부를 떼어내 고등교육에 지원하는 법안도 이달 초 발의됐습니다. 지금까지 고등교육 재정 지원을 위한 법안은 모두 10차례 발의됐지만 한 번도 통과되진 못했습니다. 등록금 동결로 재정난을 겪고 있는 대학들은 안정적인 정부 지원이 시급하다고 강조합니다.
고등교육 재정이 세계적으로 되게 열악한 수준이고 특히 등록금 규제 이후에 대학의 교육이나 연구 여건이 얼마나 열악해졌는지에 대해서 대학들이 굉장히 강하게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내국세수와 연동되는 교부금 산정 방식 자체를 바꿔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교육 재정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되 학령 인구의 변화를 반영해 유연하게 지원하자는 겁니다.
지금 내국세수 20.79 연동되어 있는 부분을 끊어야 합니다. 초중등 교육재정을 안정적으로는 지원을 하되 물가 상승, 학령 인구 변화를 반영을 해서 좀 합리적으로 증가시키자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하지만 시도교육청들은 학생 수가 줄어들어도 학교와 학급, 교원 수는 늘고 있어 교부금 개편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는 이달 중으로 정부의 교부금 개편안에 대응하기 위한 특별위원회를 꾸릴 예정이어서 개편을 둘러싼 갈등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EBS뉴스 이상미입니다.